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 모든 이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다른 것들에 마음 팔리지 아니하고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신 말씀에 집중하여 잘 듣고 잘 이해하고 잘 깨달아서 바로 행할 수 있도록 주께서 견인하여 주시옵소서. 빙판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오고 가는 길도 지켜주시고 또 어렵게 이 자리까지 모인 하나님의 권속들 긍휼히 여기셔서 예배에 참석한 그 놀라운 기쁨이 우리 심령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별하여 예물을 드렸사오니 흠향하여 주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주시고 드린 손길에도 하늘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나라는 5년마다 인구조사를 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라고 해서요, 올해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인구수뿐만 아니라 교육 수준, 사회활동, 심지어 반려동물을 기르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조사를 하죠. 믿어지지 않으시면 인터넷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가정이 반려동물을 기르나 안 기르나까지 조사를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요, 이 인구주택 총조사를 하는데 만약에 남자 수만 조사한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날 겁니다. 우리 여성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라에서 인구조사를 하는데 남자만 한다고? 그런데요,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는 그랬습니다. 정말 그런지 말씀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하나님께서 남자의 수만 계수하라고 하십니다. 이게 웬 영문일까요? 여자는 사람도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남녀를 차별하시는 분일까요? 그뿐이 아닙니다. 심지어 이런 조건까지 다시죠. 민수기 1장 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인구를 조사하는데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장정의 수만 계수하라고 하십니다. 이게 대관절 무슨 영문일까요? 만약에 지금 이 방 안에 있는 사람을 가지고 저 구약시대 상황에 적용하자면 계수될 사람이 2명뿐인 셈이 됩니다. 아, 3명. 네. 그렇죠. 3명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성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대관절 무슨 영문일까요?
자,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기로 하고요. 왜 이런 인구조사를 하는지, 그리고 왜 장정의 수만 계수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3500년 전의 일입니다. 이집트 제국, 우리가 애굽이라고 부르죠. 그 애굽이라는 나라에 골칫거리가 생겼습니다. 뭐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많아진 겁니다. 왜 많아졌을까요? 야곱 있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그 야곱 일가족이 애굽으로 이주를 해왔는데요. 그 야곱의 후손들이 너무 번성한 겁니다. 애굽 왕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이러다가 전쟁이라도 나면 이스라엘 노예들이 적국하고 손을 잡아버리면 큰일 나겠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아주 고된 노동을 시키죠. 심지어는요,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남자 아기는 죽여버리라는 명령까지 내립니다. 애굽의 학대는 더욱 심해집니다. 400년 동안 지속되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탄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꺼내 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하셨던 약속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죠. 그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길은 파란만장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졌죠. 바로 그 광야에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한 성경이 바로 민수기입니다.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빠져나온 사건을 주로 다루고 있고요. 민수기는 출애굽기 다음에 일어난 일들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의 여정을 담고 있죠. 오늘부터 당분간 이 민수기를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3500년 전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일어났던 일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열린 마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민수기는 왜 민수기일까요? 지금부터 20여 년 전 제가 청년 시절의 일입니다. 청년부 담당 전도사님께서 야, 왜 민숙인지 알아? 우리 와이프 이름이 김민숙이야. 민숙이. 나 그래서 와이프를 민숙이라고 불러. 허허허허. 이렇게 웃으셨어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웃으란 말인가? 절대로 나는 저런 유머를 구사하지 않으리 라고 굳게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런 제가 <laughs> 20년 후에 목사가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요. 제가 그런 유머를 구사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지금 딴 생각들 하시는 것 같아서 던졌습니다. 들켰죠? 네.
자, 민수기는 왜 민수기일까요? 한자로 백성민, 셀수입니다. 인구조사하는 것으로 이 책이 시작돼서 붙여진 이름이죠. 민수기라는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하는 내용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출발하려고 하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간 엉뚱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법한 명령을 하십니다. 다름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 수를 조사하라는 거죠. 아까 살펴봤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함께 읽어봅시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이스라엘 인구수를 조사하는데요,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장정만 계수합니다. 그 까닭이 대체 뭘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향해 갑니까? 가나안 땅을 향해 가죠. 그런데 가나안 땅은 빈 땅, 공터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가나안 원주민들이 살고 있던 곳이죠. 그러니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그곳 원주민들과 싸워서 이겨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해야만 했고요. 그러니 군대여야만 했죠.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땅입니다. 하지만요, 그렇다고 노력과 열심 없어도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이스라엘 백성의 것이 되게 하려면 가나안 민족과 열심히 싸워서 실제로 그 땅을 발바닥으로 밟아야 했습니다. 애굽 치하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 건설의 위업을 이뤄야 할 거룩한 군사로 거듭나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요, 이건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을 향해 갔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영적인 가나안 하늘나라를 향해 가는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려면 가나안 원주민들과 맞서 싸워 전쟁을 해야만 했죠. 오늘날 우리의 광야길도 악과 비진리가 득세하는 전쟁터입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을 감당하는 용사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모두 영적 전쟁을 치러야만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군대에 속한 자들이라는 거죠.
자, 디모데후서 2장 3절 말씀 함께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성경은요, 믿는 자들을 가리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영적 전쟁을 치르는 용사들입니다. 영적 전쟁이란 뭘까요? 무기를 들고 적과 싸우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들고 죄악과 싸우는 전투죠. 우상, 탐욕, 거짓, 불의 이런 모든 죄악들과 싸워야 하는 군사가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자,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볼까요? 쉬운 성경으로 화면에 띄워봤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이 땅의 사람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들과 싸워야 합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잘못된 가치관들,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욕망을 추구하는 악한 사고방식들과 싸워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요, 그런 악한 가치관들은 공중의 권세, 다시 말해 이 세상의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가치관에 굴복해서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살고 있거든요. 인터넷을 열어보세요. TV를 켜보세요. 하는 말들이란 죄다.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라 이겁니다. 눈을 씻고 봐도 하나님을 위해 살아라 이런 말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는데도 말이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여기서 모든 다른 죄악들이 잉태되고 파생되는 거죠. 그런 잘못된 생각들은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것들과 맞서 싸워야 하죠. 하나님의 군사로서 말입니다. 죄와 악은요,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영적 싸움의 대상입니다. 공존의 대상이 아니라 거부하고 물리쳐야 할 대상이죠. 성도 여러분, 철저히 싸우지 못하고 적당히 타협하려 하지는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요. 여러분, 싸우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싸움을 회피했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하면서 들어선 속히 제거해야 할 죄악은 없습니까?
영생을 취하라고 합니다. 아니, 영생은 거저 주시는 거 아니었어? 네, 영생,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죠. 하지만요, 가만히 있는 자에게 그냥 막 줄 정도로 값싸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싸워서 얻어내야 했듯이 우리 성도들 또한 영적인 가나안 하늘나라를 얻기 위해서는 치열한 영적 전투를 치러야 하는 겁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싸우기를 주저한다면 내일은 패배의 신음과 후회가 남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 주변은 언제나 영적 전쟁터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은요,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복음을 싫어하죠. 그렇게 악한 세상 한가운데서 우리는 믿는 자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세상과 부딪힐 수밖에 없죠. 우리가 성도로서 정체성을 드러내며 산다는 건 계속해서 세상과 맞서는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파병된 군사들이죠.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 모두가 군사라는 말씀이 받아들여지십니까? 혹시 듣기 싫거나 불편하십니까? 에이, 나는 그냥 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교회 다니고 싶은데 나보고 군사라니. 뭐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라면서. 예. 자, 다시. 나는 편하게 교회 다니고 싶어. 근데 나보고 군사라고? 아, 걔 부담 주지 마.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라면서 그냥 예배에 참석하고 은혜만 받고 싶어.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심지어는 내가 교회를 나와주는데 나보고 군사라고? 여러분, 교회에 나와주고 계시진 않습니까? 에이, 아니라고요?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성도를 군사라고 부릅니다. 자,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 말씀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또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바울은요, 믿음의 사람들을 군사라고 병사라고 불렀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적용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요, 우리가 그저 교회에 나오는지가 아니라 싸움을 감당하는 군사인지 여부입니다. 그런데요, 어떻게 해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군사라는 건 그래 알겠는데 치열한 영적 싸움 속에서 어떻게 해야 승리하는 군사가 될 수 있을까? 이 문제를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다시 민수기로 돌아와 볼까요? 민수기 1장 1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인구조사를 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하는 거죠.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소홀히 하거나 게을리하지 않고 즉시 실행해서 임무를 완수했던 거죠. 다음 말씀도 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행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무사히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란 순종이었죠. 여러분, 애굽을 빠져나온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했는데요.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얼마 길이었을까요? 통상적으로 열흘 남짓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열흘 남짓이면 갈 수 있는 길을 40년 걸려서 들어갔다는 겁니다. 왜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아야 했겠습니까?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을 공격하지 못했죠. 두려워하지 말고 공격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취했을 겁니다. 이스라엘이 치를 전쟁의 승리는 군사력이나 전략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지 여부에 달려있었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시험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공짜이긴 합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만 그 선물이 주어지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때 그 약속이 내 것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순종 없이, 믿음의 싸움 없이 약속의 결과만 누리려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는 전적인 순종만이 요구될 뿐입니다. 순종은요, 모든 불가능과 위기를 뛰어넘어 끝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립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종을 통해 가나안을 차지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하면 기대를 넘어서는 놀라운 결과를 경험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상황과 편의에 따라 순종하려 하지는 않습니까? 순종이 없으면 하나님의 역사도 승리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싸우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담대히 싸우면 승리를 안겨주실 겁니다. 주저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한 삶은 반드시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겁니다. 여러분, 은혜가 다른 게 은혜가 아닙니다. 순종하기만 하면 이긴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과 싸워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사단의 악한 세력과 맞서 담대하게 싸워야 합니다. 그렇게 싸우는 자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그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실 겁니다. 마침내 얻게 될 영적 가나안, 하늘나라 입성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뭡니까? 샬롬, 평화나라죠. 그런데요, 평안은 저절로 오는 게 아닙니다. 이제 앞으로 저는 민수기를 가지고 당분간 설교할 건데요. 민수기와 또 이어서 나오는 여호수아의 주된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싸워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는 겁니다. 싸워서 안식을 차지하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믿음의 백성이 싸우는 자리에 평화의 씨앗이 뿌려지고 자라는 거고요. 치열한 영적 전쟁 후에 진정한 안식이 주어지는 겁니다. 약속의 땅 하늘나라에서 누릴 안식은 순종하는 백성이 받는 것이죠. 민수기 1장 45절 46절 함께 읽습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는 한 명도 예외 없이 모두 군사 명부에 기록되었습니다. 그 수가 약 60만 명에 이르죠. 이제 이들의 존재 목적은 뭐겠습니까? 거친 광야를 지나 강력한 가나안 족속들의 저항이 기다리는 가나안으로 가서 그들과 싸워 그곳을 정복하는 것이죠. 계수된 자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직접 정복할 사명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 사명이 우리에게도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은 우리는 죄악된 세상과 대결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이르는 길이란 단순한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싸우며 전진해야 할 행군이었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그저 머물러 만족하는 존재가 아니라 주의 나라 건설을 위해 대장 되신 예수를 따라 계속 매진해가는 군사죠. 그런데요, 우리의 전쟁은 칼과 창이 아니라 말씀으로 무장해야만 이길 수 있는 영적 전쟁입니다. 눈에 보이는 적들과 맞서 싸우는 그런 싸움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로서 정체성을 지키는 죄악과 맞서는 싸움이죠. 이 싸움이 녹록치 않을 것 같고, 싸우면 질 것 같고, 싸우면 내가 손해를 볼 것 같더라도 두려움 없이 주저함 없이 순종함으로 승리해야 할 영적 전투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어떤 싸움에 나서고 있습니까? 그 싸움에 어떤 위험이 따릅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싸우면 이길 것을 믿으십니까? 지금 여러분 앞에 놓인 선택의 기로는 무엇입니까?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믿음의 결정은 뭘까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선택을 했을 때 당장 눈앞에 얻게 될 눈앞의 이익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승리를, 최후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은 영적인 가나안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마지막까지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우리를 군사로 소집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인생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원합니다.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십시다.